안녕하세요. 닥터 꼬집입니다. 어, 오늘은 포스트 치아 기둥에 대한 오해와 진실에 대해라고 어, 제목을 선정을 해봤는데요. 어, 치아에 포스트나 기둥이 박혀 있다고 뽑아야 된대요. 아니면 포스트에 기둥이 있어서 재치료는, 재신경치료는 불가능하다는 소리를 들었어요 라고 많이들 저희 병원을 찾아오시는데요. 과연 이 포스트 치아 기둥이 제거가 불가능할까요? 그것에 대해서 궁금증 있으신 분들은 오늘 강의를 한번 주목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포스트를 했다고 해서 어, 그 치아는 이제 문제가 생겼을 때 염증이 재발했거나 아니면 뭐 보철물을 제거하고 재치료를 해야 되거나 주변에 충치가 생겼을 때 꼭 발치를 해야 될까요? 치료가 불가능할까요? 그것에 대해서 시작하겠습니다. 어, 일단 포스트란, 어, 포스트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일단 정의를 해볼 필요가 있는데요. 이제 포스트 같은 경우에는 치아의 어, 윗부분, 한마디로 치아 윗부분에 뭐 충치나 이런 치아 파절로 인해서 이 치아가 없어질 경우에요. 만약에 이게 없고 음, 이쪽 부분만 치아가 남아 있다고 하면 실제로 저희가 신경치료를 하고 나서 치아 모양을 만들어 주게 되는데 그걸 할 때 힘을 못 받겠죠. 그리고 이 위쪽 부분이 어떻게 보면은, 어, 굉장히 이제 교합력에 대해서 견뎌줘야 되는 부분인데 그 부분을 보강하는 작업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게 절대 그 여기에 이제 이렇게 기둥을 세운다고 해서 여기에 이제 신경치료를 하고 이 기둥을 이제 세우게 되거든요. 근데 이 기둥을 세우는 이게 이제 포스트인데 이 기둥을 세운다고 해서 이 치아 뿌리 부분이 강화가 되는 건 절대 아니에요. 오히려 이 포스트를 어떤 종류를 쓰느냐에 따라서 이 꼭지점 부분에 응력이 집중이 되면서, 어, 실제로, 음, 그것 때문에 치아 뿌리가 파절이 되거나 그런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 포스트의 재료가를 선택할 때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 이 포스트는 한다 그래서 치아가 강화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어, 어떤 분들 중에서는 어떤 의료진들 같은 경우에는 치아를 강화시키기 위해서 포스트를 사용한다. 그래서 앞니나 작은 어금니 같은 경우에는, 어, 작기 때문에, 어, 무조건 포스트가 들어가야 된다 라고 설명을 들으시는 분들이 있다고 하는데 그거는 잘못된 진실이고요. 진짜 포스트를 하는 이유는 이 위쪽에 치아 부분이 너무 조금 남아 있어서 이 위쪽에 뭔가 레진으로 코어 부분을 보강을 할 때 그 코어가 유지가 되지 않을 것 같을 때는 포스트를 해줌으로 인해서 그게 탈락이 되는 거를 방지를 시켜주는 그 역할이 가장 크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기둥에 대해서는 대략적으로 이 정도만 설명을 하고요. 절대 앞니라고 해서, 절대 작은 어금니라고 해서, 그리고 치아를 강화시키기 위해서 포스트를 하는 건 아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이해를 좀 하셨으면 좋겠고요.
어, 실제 케이스입니다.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도 타치과에서 이제 발치 진단을 받았어요. 오른쪽 위 제일 끝 어금니인데 여기 하얗게 보이는 빨간색 화살표로 보이는 이 부분, 여기가 이제 포스트죠. 이 포스트가 이렇게 세워져 있어요. 그래서 이 치아 같은 경우에는 신경관이 보통 세 개 내지 네 개가 되는 치아인데 아마 이 노란색 부분, 이 부분은 신경관이 아마 과거에 못 찾던지 아무튼 치료가 좀 덜 돼 있는 듯한 모습이 보이고, 치아 크라운 이쪽 부분에는 약간 이제 갭이 떠 있어서 뭔가 충치가 의심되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이게 발치 진단을 받고 임플란트를 해야 된다고 했는데 저희 병원에 오셨어요. 그래서 이제 크라운을 제거를 해보니까 과거에 이제 파란색 레진을 이용해서 코어 부분을 수복을 해놨는데 그 코어 부분의 밑쪽으로 치아와 코어 사이에 충치가 많이 진행이 되어 있죠. 이런 충치가 있다는 건 다시 세균이 이 부분을 통해서 유입이 되면서 신, 신경치료의 실패의 요인이 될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포스트를 제거하는 과정은 어, microscope 하에서 미세 현미경상에서 이 레진 코어 부분을 어, 조심스럽게 다 제거를 하고, 어, 레진을 제거하고 이렇게 이제 금속 부분, 이제 기둥만 제거하고 나머지 부분 다 제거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조심스럽게 초음파 ultrasonic tip을 이용해 가지고 어, 진동을 줘서 어, 치계 역방, 역방향으로 돌려주면은 이게 포스트가 이렇게 분리가 돼요. 이렇게는 과거에 이제 이런 쐐기둥을 많이 썼는데 아마 스테인리스 스틸 재질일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신경치료할 때 이 부분에 아까 신경치료가 안 돼 있던 그 노란색 화살표로 되어 있던 부분도 신경관도 확보를 해줬고요. 그래서 신경치료를 다시 해서 살려드린 케이스입니다. 오늘은 포스트 제거가 가능하냐, 실제로 가능하냐 그 부분에 대해서 집중을 하는 거라서 이 환자의 최종 케이스, 염증이 치유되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나중에 보여드릴 기회가 있을 거예요. 두 번째 케이스예요. 어, 왼쪽이 작은 어금니가 어, 이렇게 기둥이 세워져 있어서 마찬가지로 어, 뿌리 끝에 이 부분도 신경치료가 조금 짧은 느낌이 있고, 이 기둥이 이렇게 되어 있고, 어, 여기 부분에 이제 보철물이 오래돼서 경계 부위가 까맣게 보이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이 부분도 이분 같은 경우에도 치료가 안 된다는 소리를 듣고 이제 치근단 절제술을 해야 되냐라고 오셨는데, 어, 치근단 절제술은 이제 재신경 치료가 불가능할 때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재신경 치료가 가능하다 그러면 무조건 재신경 치료를 먼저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그래서 일단 크라운을 이렇게 조심스럽게 제거를 먼저 하고, 크라운을 제거했더니 이렇게 아말감 코어, 뭐 아말감일 수도 있고 미라클이라는 뭐 glass ionomer 계통인데 뭐 아말감 파우더 같은 게 들어가 있는 그런 재료일 수도 있어요. 어쨌든 이런 재료가 과거에는 많이 쓰였고, 이 금속 포스트가 여기 보이네요. 그래서 이거를 조심스럽게 제거를 하고 금속을 갖다 제거를 해주니까 포스트 제거가 이것도 성공을 했네요.
어, 포스트 제거가 분명히 가능하다는 거죠. 그리고 안쪽에 이제 지피, 지피콘 핑크색 재료 신경치료 해놓은 흔적이 보이고요. 어, 케이스 세 번째인데요. 여긴 염증이 꽤 크죠. 염증이 꽤 큰데 어쨌든 여기도 포스트가 이렇게 되어 있네요. 포스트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이렇게 짧게 들어가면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치아 뿌리 한 절반 정도까지는 들어가 줘야지 포스트가 이 위쪽에 코어 부분에 들어가 있는 머리 부분에 이거를 탈락하는 그거를 갖다가 방지를 할 수가 있는 거지, 이렇게 짧게 하면 의미가 없는 포스트인데, 어쨌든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제대로 된 포스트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다음번에 한번 알려드릴 기회가 있을 것 같고요. 이 분 같은 경우에도 음, 일단은 뭐 이렇게 제거를 했죠. 근데 기둥이 두 개나 박혀 있어요. 아마 두 개의 기둥을 한다고 비용도 많이 냈을 텐데 어, 좀 어쨌든 제대로 된 포스트는 아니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요. 일단 제거 후에 신경관 내부를 갖다가 이렇게 두 개의 신경관을 찾아서 재치료를 해준 케이스입니다. 어, 네 번째 케이스고요. 이 분 같은 경우에는 왼쪽이 어금니 씌운 게 빠졌다고 오셨어요. 그래서 실제로 보면은 아말감 코어가 되어 있고, 이게 이제 아말감이고 중간에 이제 포스트가 이렇게 박혀 있죠. 그래서 내부에 뭔가 굉장히 아말감과 치아 사이에 틈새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틈새를 통해서 세균들은 얼마든지 유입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신경치료를 잘 해놓더라도 이 윗부분을 갖다가 제대로 치료를 안 해놓으면 다시 세균은 유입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윗부분에 어 뭔가 제대로 된 치료를 해줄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레진 코어의 중요성에 대해서 다음번에 한번 설명을 하겠습니다. 어, 마찬가지로 어, 포스트가 좀 크기는 했지만 이렇게 제거가 잘 됐어요. 그래서 포스트가 이제까지 다 모든 케이스들이 상당히 어려운 난이도가 있는 케이스였는데 모두 잘 제거가 됐어요. 어, 그리고 이제 포스트 중에서 캐스트 포스트라 그래서 치아 머리 부분이 정말 정말 없을 때, 뿌리만 남아 있을 때 정말 포스트 극강의 포스트인데 이제 캐스트 포스트라 그래서 포스트 부분을 갖다가 신경관에 집어 넣어주고 윗부분을 갖다가 금속으로 캐스팅을 해가지고 어, 포스트를 제작을 해서 씌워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포스트 cast, cast post 같은 경우에는 제거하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거의 저희가 쓰는 버, 버 같은 거를 갖다가 굉장히 많이 소모를 해야 되고 하는데 이것도 제거를 할 수가 있어요. 볼까요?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도 딱 봤을 때 뭔가 좀 심상치가 않아요. 그래서 어, 이 기둥을 갖다가 제거할 때 캐스트 포스트는 저도 긴장을 하고 들어가는데 이런 기둥이 바깥쪽에도 돼 있고 안쪽에도 돼 있고 튼튼한 기둥이 여기 금속으로도 다 이렇게 포함이 돼 있기 때문에 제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근데 어쨌든 크라운을 제거하고 치아를 살리기 위해서는 이 포스트를 무조건 제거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제거를 했고요. 이렇게 어, 이 아말감하고는 좀 다르죠. 훨씬 이제 메탈 느낌이 강하고, 왜냐면 금속이니까 캐스팅, 캐스팅을 해서 만든 거기 때문에 이 금속 그리고 치아 부분에 치아가 정말 남은 게 없죠. 그래서 어, 원칙적인 치료를 하신 것 같고요. 근데 음, 어쨌든 이 포, 기둥을 갖다 제거를 하고 남아있는 온전한 치아의 양을 보고 치아를 발치를 할지 살릴지를 갖다가 판단을 하기로 했습니다. 어, 일단 성공적으로 이 캐스트 포스트라는 거를 갖다 제거를 했고요. 근데 이제 이분 같은 경우는 남아있는 치아의 양이 너무 적어서 어, 이게 만약에 전치부라고 하면은 이것도 충분히 살릴 수 있는 뭐, 어, 뭐 위로 뽑아 올린다던가 아니면 기타 여러 가지 방법을 써서 살려볼 수 있는데, 이분은 이 치아로 인해서 어렸을 때부터 너무 많은 치료를 받았고 너무 많은 스트레스를 받으셔서 어, 임플란트로 갔으면 좋겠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일단 이 치아는 임플란트를 하게 된 케이스인데, 어쨌든 중요한 거는 캐스트 포스트 자체도 어, 저희 병원에서는 가능합니다. 이런 작업들은 모두 미세 현미경을 보고 한 작업이고, 제, 저도 맨눈으로 그냥 어, 하라고 하면은 어, 하다가 치아가 손상이 되거나 엉뚱한 곳에 구멍이 뚫릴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스러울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일단은 포스트, 치아에 기둥이 박혀 있다고 발치를 꼭 해야 될까요? 제거가 정말 불가능할까요? 이거에 대한 의문점은 충분히 풀리셨을 거라고 가능한, 어, 생각을 하고요. 어, 포스트나 치아 기둥은 어, 숙련된 술자, 어, 숙련된 임상가를 만난다고 하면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포스트 기둥이 박혀있다 그래서 절대 치아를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어, Dr.꼬집 좋아요와 구독 요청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좋은 내용으로 뵙겠습니다.